안녕하세요. 클린우드입니다. 오늘은 재테크의 중요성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물가가 정말 말도 안 되게 높아지고 월급은 그대로인 상황이죠. 따라서 많은 직장인분들과 자영업자분들은 걱정이 많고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고물가 시대로 투잡, 쓰리잡까지 병행하는 분들도 있고 좋은 재테크를 알아보다 피해를 당하는 분들도 있죠. 일은 계속하지만 월급은 고정이고 물가는 나날이 올라가는 현재 재테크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재테크를 통해 많은 사람들은 부가적인 수입을 얻으려 하나 재테크도 쉽지 않죠. 부동산, 땅은 초기 자본금이 너무 많이 들고 주식의 경우 하락장으로 수익을 내기 너무나도 어렵고 리셀 재테크 또한 하늘의 별 따기 수준으로 어려운 현실이죠. 이럴 때는 안전한 거래소에서 해외 선물 거래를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얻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대안 같습니다. 해외 선물 거래는 국내 주식같이 기업을 분석하고 많은 양의 정보를 찾아볼 필요가 없습니다. 즉, 빠른 거래가 가능하고 거래 시간 또한 자유롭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시간, 언제 어디서든 매매가 가능하니 요즘 현대인들에게는 가장 적합한 재테크인 것 같습니다. 요즘 같은 높은 물가와 고정적인 월급인 시대에 안전한 재테크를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클린우드는 국내 정식 합법 거래소와 연계해서 보다 안전하고 안정적인 재테크가 가능한 거래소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클린우드였습니다.